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뇌질환이나 뭐 뇌경색, 뇌출혈, 그리고 뭐 치매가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언어장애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낱말 카드입니다. 어, 저희 아버지께서도 뇌경색, 뭐 뇌출혈, 뇌질환을 앓고 계셔가지고 어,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오셨는데 저희 아버지를 봐주신다고 오셨는데 어, 이런 낱말카드 하나 사주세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걸 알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성인용 낱말카드예요. 이게 애들이 보는 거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어, 이렇게 뇌졸중 재활이나 치매 예방이나 또 뭐 언어 회복, 어, 인지 강화 뭐 요렇게 딱 어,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거는 제가 이 성인용 낱말 카드를 찾아봤는데 딱 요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아메리카노 이런 거는 애들 낱말 카드에는 <laughs> 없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좀 두껍고 이게 두 권으로 되어 있던데 제가 일단 한 권만 사봤었거든요. 이렇게 좀 글자도 크고 그러면서 이렇게 번개, 오른쪽, 아프다 뭐 이런 거를 읽으라고 시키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발음이 언어장애가 있으시다 보니까 어, 말도 빠르지도 않고 조금 어눌했는데 이거를 계속 하시니까 나중에는 굉장히 빨리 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좀 발음은 어눌하셨는데 정말 이렇게 빨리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치매가 걱정된다, 아니면 언어장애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연세 있는 어르신들은 요런 카드, 이게 좀 뇌졸중이나 이런 재활을 위한 카드는 성인용 카드로 해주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서 저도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저희 아버지도 이걸로 좀 연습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못 움직이시는 분들은 계속 이렇게 침대에만 누워 계셔야 되잖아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낱말 카드 주면서 읽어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해주니까 덜 심심하시고 계속 뭐 티비만 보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언어장애가 있을 때는 요런 거, 또 치매가 좀 걱정된다 하시면 요런 거 같이 이렇게 카드를 보여주시면서 어, 읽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막 빨리빨리 읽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기면은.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오늘은 어, 집에 있는 거라서 어, 이것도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몰랐거든요. 저희 아버지를 봐주시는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이런 거 하나 사서 주시면 제가 아버지 교육을 좀 어, 시켜드리겠다. 말씀도 이렇게 말도 좀 나누고 이거 읽어보시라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알게 됐기 때문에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요거 구매 링크나 더 많은 후기 궁금하시면 제가 더보기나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둘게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말로 듣는 거랑 또 눈으로 보는 건 다르니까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